칠십 번 계속 이어갑시다. 평행선 찾기 무슨 얘기냐면 닮은 비가 일정하면 두 놈이 평행하다. 평행하면 닮은 비가 일정하다. 뭐 거꾸로 치나 매치나 똑같다는 얘기죠. 오케이? 자, 요 일 번 한번 봐볼게요. 육 대 삼이죠. 그럼 여기도 육 대 삼이 나오면 돼요. 다시 해서 이 대 일이 나오면 돼요. 이 대 일 아니잖아요. 평행하지 않다는 얘기. 육 대 십이죠. 다 있으면 삼 대 오죠. 그러면 삼 대 오가 나와요. 평행하지 않아. 이해갔니? 육 대 요 전체가 팔이니까 여기는 이가 되겠네. 육 대 이. 다 있으면 얼마? 삼 대 일이죠. 십이 대 사. 다 있으면 얼마? 삼 대 일. 이 친구가 평행하겠네요. 간단하죠? 닮은 비가 일정하면 당연히 평행하다는 얘기죠. 평행하면 닮은 비가 일정하다. 닮았다. 그렇게 심각한 문제는 아닙니다. 건너가겠습니다. 각의 이등분선 아주 시험에 잘 나옵니다. 꼭 기억해 두세요. 삼각형 내각의 이등분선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. A, B, C가 있다 칩시다. A 각도를 이렇게 이등분 할 거예요. 이등분. 뭐 여기를 D라고 해볼게요. 이해갔니? 각을 이등분 했을 때 어떤 관계식을 갖고 있냐면 에이비의 길이를 A, 에이씨의 길이를 B, 여기를 C, 여기를 D라고 한다면 각을 이등분, 내각을 이등분 했을 때 A 대 B는 얘 대 얘는, 응? 누구 대 누구? 얘 대 얘는 A 대 B는 얼마? C 대 D와 같다. C 대 D와 같다. 다시 한번 요 각을 이등분 할 때 얘 대 얘는 얘 대 얘와 같다. 얘부터 시작했으니까 나중에 C부터 시작하면 돼요. 요게 각의 이등분. 잘 봐보세요. 팔 대 십이는 팔 대 십이는 얘 대 얘예요. B, D를 찾고 싶어. 여기에 X야. X 대 그럼 여기는 얼마? 전체가 십이니까 십 빼기 X와 같다. 이 공식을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돼요. 진짜 주, 중요합니다. 시험에 아주 잘 나와요. 약분시키면 얼마? 이 대 삼이 돼. 내항이고 외항이고 삼 엑스는 이십 빼기 이 엑스가 돼서 오 엑스는 이십이 되고 따라서 x는 얼마 나온다? 그렇지, 오 다 이십사가 나온다.
심플하죠? 공식은 반드시 기억합니다. 그렇죠? 좋습니다. 하나 더 해볼게요. 또 내각의 이등분선 똑같이 나왔습니다. 잘 봐보세요. 뭐 대 요 A각의 이등분 했으니까 얘 대 얘는 얘 대 얘. 자, 십이 대 팔이니까 얼마? 삼 대 이. 여기가 얼마? 삼 대 이. 삼 센티미터가 아니라 삼 대 이로 뭐 비율의 식이 된다는 뜻입니다. 자, 전체 에이비디의 넓이가 이십사. 에이비디의 요 넓이가 이십사일 때 얘를 찾는 경우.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인데 높이는 어차피 일정할 거란 말이야. 수직으로 내리면. 그럼 결국에는 넓이는 밑변의 차에 따라서 달라지겠죠. 자, 삼 대 이는 넓이가 얼마? 이십사 대 X가 된다는 뜻이겠죠. 설명이 됐어요? 그렇잖아. 높이는 일정할 거란 말이야. 높이는. 어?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하나 그으면 높이는 요 삼각형에서 높이도 얘고 요 삼각형에서 높이도 얘란 말이지. 그럼 높이는 일정하니까 나누기 이도 일정하잖아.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밑변의 차에 따라서 밑변의 길이에 따라서 넓이가 달라진다는 얘기지. 그럼 노-, 밑변의 길이가 삼 대 이잖아. 그 넓이가 이십사 대 X지. 아, 몇 배 했어? 여덟 배를 곱해준 것처럼 여덟 배로 바로 곱해주면 정답은 얼마? 십육이라는 넓이를 아주 쉽게 찾을 수 있더라. 됐어요? 공식만 알면은 문제가 쉬운데 이 문제는 공식을 모르면은 정말 어렵게 풀 수밖에 없단 말이야. 정말 쉽지가 않아요. 왜? 요 친구랑 요 친구랑 닮지 않았어요. 각도가 닮았다 다 가면 아니잖아. 에이, 닮음이 때만 닮음이지 막 닮은 거 아니란 말이야. 이해가요? 그래서 공식을 반드시 알아두세요. 증명하는 것은 수업 시간에 진행하도록 하고요. 이해갔지? 좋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